여기 사람 있겠다.
어우 야. 아파.
온다, 사람 온다.
아, 진짜 안 해놨네?
온다, 사람 들려? 들리는 거?
아,
아, 여기 끝났어.
차 온다.
아, 있다, 한 명 있다. 오케이, 한 명 기절. 오케이, 두 명 기절. 가는 중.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 이거? 끝났다, 끝났다.
끝? 여기 끝났다고?
야, 나가, 간다, 간다.
여기 와서 끝난 거야?
보인다, 두 명 보인다, 여기 보인다.
확실하지 않아요.
확인.
오케이, 두 명 기절. Nice.
여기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옆에 돌 뒤에 있어.
Nice.
기절이고.
우리 떼고 있어. 걔 우리 위치, 아, 이거 우리 그 존재를 알고 있어. 걔 조심해.
파란 핑 쪽 잘해요.
이쪽이다.
왔다, 왔다.
아,
아, 저
여기 두 명 기절. 응. 왼쪽에 마지막.
아, 제 양각이네.
그리고 오른쪽 담벼락 그 위에 사람이 있어.
나만 안 보여 어딘지?
나가서 봐야 돼.
아, 저기 있구나.
뭐야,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왜 안 죽어?
와, 저게 안 죽어? 쟤 쌍갑이야. 지붕, MD. 지붕 봐야 돼, 지붕.
어우.
술탄 없어, 술탄?
쟤 죽어야 됐었는데. 없어. 없어.
오케이, 끝났고 여기.
차에 식스 타임 쪽 혹시 필요한 사람 있어요?
야, 이제 1번, 1번 에디야.
잘해.
1번 쪽.
그치, 뭐 있었어, 나. 어우.
Nice nice.
더 push하고 있어. 애들 push하고 있어, 앞으로. 왔어, 거의 다.
네. 오케이.
Nice.
끝났다, 끝났다, 다 끝났다.
우와.
Nice.
그거 저쪽 끝에 있는 거 죽인 거야, 노란빛 쪽에. 앞에, 앞에, 빨리 노란빛, 노란빛, 노란빛.
바로 여기.
Nice.
여기 있다. 오케이, 끝났어. 여기 왼쪽에 끝났어.
2대2. 2대2. 어디야?
왼쪽 내 끝냈는데 방금?
오케이.
누워있다, 누워있다.
왼쪽 살아있어.
그 여기 있다. 노란ping, 노란ping, 노란ping. Nice.
그래, 오케이.
오, nice. 봐봐, 알러지 할 수 있다니까 우리. <laughs> 저기 보인다.
No. Kill them all. 나 차 가져간다.
애들 지금 살리고 하고 있다. 내가 수류탄 가볼게.
형, 나 거기 가지 마. 내가 차로 밀어버릴 거야.
조심, 아니, 차를 못 밀어, 차 못 밀어.
아,
Nice. 마지막 한 명, 마지막 한 명, 마지막 한 명, 마지막 한 명. 마지막 한 명 찾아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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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
쟤 뭐야?
형 모르는 것 같은데.
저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걸렸는데? 알고 있어, 쟤?
와, 알고 있어. 어, 죽었다. Nice.
와.
<laughs> Nice.
<laughs>
짜증나겠다. 여기 자리 좋은데? 하고 왔는데.
한 명 기절. 두 명 기절. 세 명 기절, 세 명 기절이야. 한 명 마지막 한 명, 마지막 한 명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Nice. 오케이.
끝이야?
어, 끝. 내가 세 명 기절 시켰어. 한 명 기절. 두 명 기절.
Nice.
세 명 기절, 세 명 기절이야. 한 명 마지막 한 명, 마지막 한 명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Nice. 오케이.
끝이야?
어, 끝. 내가 세 명 기절 시켰어.
Nice.
조심, 조심.
아씨. 내 차한테 맞았구나. Nice.
여기 있어, 여기 위에 있었어, 애들. 한 명 더 있어. 온다, 내려온다 이제. 여기 나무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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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형 뒤에 형 형 형 뒤에.
아이고.
아.
아유.
오렌지 싸줘. 오렌지.
가서 쏴주게.
두 명 있어 거기에.
어, 쐈어, 쐈어. 너 저쪽 들어와.
어.
아, 기절했어, 기절.
어.
뭐야? 아!
와.
누구야? 쟤 저기 노란ping에.
불러.
왜 끝났다. 아이, 너 블루칩.
나이스. 역시 나이스.
봤네. 끝. 뭐야?
음.
아, 나, 아, 여기다.
나이스. 아, 오케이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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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아, 뭐야? 앞에 사람.
아. 여기 차, 형, 차로 치려고 한다.
어. 어. 기절.
나 터치, 나 터치, 나 터치.
아, 알아서 기다려. 저 이따로 여기 확인해. 여기 저기 싸워주고.
하나 더.
여기 두 명?
내 앞에 하나.
아, 확인했어요.
둘.
네.
우와. 이거 어떻게 봐?
뒤에서 하죠, 뒤에서.
뒤에서 없어요?
저 뒤에도 있어요. 예, 뒤에도 있어요.
확인, 확인. 여기까지.
300방향 1번 올라와.
뭐야, 이거? 뭐 또 왔는데?
1번 팀, 예.
나부터, 나부터. 아, 아, 네.
아, 죽었다.
아, 조졌네.
기절시켜 그쪽 가면.
그냥 가야겠다.
여기 하나.
확인.
바위 쪽. 바위에 있어요, 바위.
확인. 끝. 오케이. 아, 잠깐만.
와, nice.
아, 나 쫄타 받아라.
폭 던져도 돼.
Nice.
Nice, nice, 좋아. Nice. Nice.
Nice 끝. 끝.
Nice.
<laughs>
개 잘하는데?
이게 무슨 월드 팀인데 이거?
애들이 이 시체에 수류탄이 있어. 한 명 기절. 차 쪽에.
확인.
두 명 기절.
Ping, ping 좀.
파란 ping. 에, 노란 ping, 노란 ping, 노란 ping.
언덕 조심해요. 언덕 조심해요. 레몬 이쪽에 있어요. 3번에. 3번에 있어요. 레몬. 각 나와요.
아이고.
3번에 있어요. 각 나와요. 아이고.
아이고. 내 녹네. Nice 형. 형이 다 잡았다.
일로 와줘야 돼.
아니, 살았다 이게 한 명. 아, 네.
잡았어야 되는데. 걔 머리 위에.
아, 확인, 확인. 아, 여기 기절. 아, 바로 내가 있었던 데 있네. 저.
거기 넷.
어. 두 명 기절.
머리 아래.
아.
여기 앞에 앞에 앞에.
아이고. 뭐야 쟤는?
Nice.
뭐야, 혼자 C4로 죽은 거야?
C4.
<laughs> Nice.
C4 설치해놓고 나한테 걸려가지고 이도가도 못하고 있었어.
여기 뭐 살릴 데 있나? 없네. 아, 블루투스 transmitter.